안녕하세요. 사소함을 위대함으로 설계하는 이경랑입니다. 지금까지는 태어나서 두 살 반까지 발달 단계에 대해서 이론적인 배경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어, 이틀 전에 얘기한 건강한 내적 리듬 발달을 위하여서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도와줘야 된다 라고 하였는데, 아이가 태어나서 부모님들은 너무 강한 인상으로 또는 아이도 강한 이미지화하여 점점 받아들이게 되는 게 됩니다. 그리고 산후조리원에서 이 주 정도 있다가 집으로 와서는 건강한 내적 리듬을 발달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발달시키냐 하는 겁니다. 물론 다 아시다시피 애가 있는 가정에서는 조용히 합니다. 또 산후조리원에서 또 많은 이야기와 훈련을 듣고 왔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진행해 가면 됩니다. 산후조리원에 왔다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도우미들이 와서 아이들을 돌봐주고 그러면 육 주가 지납니다. 그러면 아기를 목욕시키는 것도 대충 알았고, 그리고 얼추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도 되어져서 그렇게 긴장하거나 힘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주변에서들 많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내적인 리듬 발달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내적 리듬 발달을 시키느냐, 이거에 따라서 아이가 어떻게 발전하느냐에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계속하겠습니다. 안녕.